네, 지금 길거리에 까치가 어, 다리를 다쳐가지고 움직이질 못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. 어떻게 차에 쳤나? 어떻게 됐- 어떻게 이렇게 됐지?
오래된 것 같아요. 보니까 발가락하고 전부 다 보니까 얘가 오래됐네.
아, 저게
시계 어머나.
어, 다리가 아프기 때문에 어, 도움닫기를 해서 날아가야 되는데 도움닫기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날개짓만 푸덕푸덕거리면서 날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.
이거를 구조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나요? 아이고, 지금 다리가 부러졌나 봐.
오래됐네. 오래됐어. 오래됐어. 봉지 봉지 가지고 어떻게 하게? 봉지는 이,
저는 이런 경우를 사실 처음 봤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.
어디 일일구 이런 데다가 연락하면 되나? 새 구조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요. 연락을 한번 해. 네.
저희가 이 까치를 보고 처음에 이 차에서 까치가 날지 못하고 있고 주변에 어, 한 네 마리 정도가 같이 있더라고요. 그 이 까치의 친구들로 보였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에서 계속 이곳을 떠나지 않고 자기 친구를 이렇게 지켜주기 위해서 주변에 계속 있는 상황입니다. 그 저희가 제가 음 전화를 해서 어 이쪽에 지자체 어 예, 전화를 해가지고 까치를 구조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까치가 유해 동물이라고 그러더라고요.
응, 다리가 이렇게 꼬아져서 그랬는가. 이 뭐 공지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.
유해조류, 사람에게 도움이 안 되는 조류라고 해서 구조할
꽂아줄게, 꽂아줄게. 어.
아이고.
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.
어디 갔었지?
어, 유해조류로는 지금 비둘기하고 까치가 이렇게 되어 있대요. 그래서 개체를, 어, 개체가 지금 너무 많아져서 오히려 사람에게 해가 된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구조를 할 수 없다 그러고, 이제 처음에 전화를 하니까 기러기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 알았습니다. 어, 비둘기하고 까치는 사람에게 유해한 동물로 분류되어 있다는 것을.
이래도 가만히 되는데. 그래도 안 쫀다 봐봐. 괜찮아. 이제 가만히 있네.